삶을 바꾸는 오늘의 구원. 삭개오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회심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구원이 어떻게 개인과 공동체 속에서 이루어지는지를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앞선 1절에서 4절까지의 삭개오는 작은 자로서 군중에 가려 예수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무에 오르는 과감한 선택으로 갈망을 드러냈습니다. 5절에서 7절까지는 예수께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오늘 내 집에 머물겠다 하심으로써 은혜가 장벽을 뚫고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8절에서 10절은 그 은혜가 실제로 그의 삶 속에서 어떤 열매를 맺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 장면입니다. 삭개오의 응답은 놀라운 결단으로 드러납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말하고 혹시 부당하게 얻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행이나 일시적 자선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존재 전체가 은혜에 의해 재편되었음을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율법은 2배 혹은 4배의 배상을 규정했지만 삭개오는 그것을 자발적으로 넘어섰습니다. 최소한의 요구를 채우려는 태도가 아니라 은혜에 사로잡힌 사람의 넘치는 응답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께서는 즉시 선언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구원은 추상적인 약속이나 먼 미래의 보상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현실이었습니다. 게다가 구원은 삭개오 개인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그의 집 곧 공동체 전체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군중이 죄인이라 손가락질하던 그가 이제는 언약의 공동체 안으로 다시 들어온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삭개오의 이야기는 단지 개인의 일화가 아니라 누가복음 전체를 꿰뚫는 신학적 요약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능동적으로 찾아오시는 은혜이며 그 은혜는 잃어버린 자를 향한 하나님의 끊임없는 추적 속에서 실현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 이야기는 그대로 이어집니다. 구원은 여전히 오늘의 사건입니다. 먼 훗날에 막연한 위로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집과 공동체 안에서 경험되는 은혜입니다. 삭개오가 은혜 앞에서 삶을 바꿨듯이 우리 역시 오늘의 자리에서 관계를 회복하고 정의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